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파시티 코리안 라규지튜터리안 센터 아, 이또 아이 시시브라도 인 KLT 18 마이 이장야 이또 지금 아롱사빈 어, 지금? 나우 no. 나우 지금 저는 와이 아바이 약속 포인엔 이또 테크닉 포인팅 테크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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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또라 힌디 까일라 이또 까일라 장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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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사빙 장소. 장소 로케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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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스 로케이션 이또아이에 다른 사 로케이션 파티컬 애에서에서는 로케이션 파티컬 애투인온아또 와인 프롬 또는 온아 소문아 힌두탄 때 장소 예 로케이션 파트까 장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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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사빈 장소? 로케이션 로케이션 바꿔 어떻게 왔어요? 언제 갔어요? 누구를 만나요? 언제까지 어디까지 왔어요? 이 동안에 어떻게 어떻게 이또 입사빈 하오. 오페. 오페빠 파노. 빠노 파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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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미군토의 프에데 장소 로케이션? 네. 니니 프에데 이와인 킬로스 액션. 네. 응? 액션 날랑. 어. 뭐 언제? 아노 사빈 언제? 캘라. 원 카이나오 웬. 네. 웬. 오케이? 또는 언제? 오늘 <목소리도> 또따에뭐뭐 오늘 뭐 어제 뭐 그제 이렇게 이렇게 이따가 뿌에대 뭐월화수목 금토 이 요일 응 요일 언제 요일 그럼 이또에빼에대 장소 아니 인데 언제 뿌에대 누구? 누구 아는사람이 누구? 이또 아인 사람. People. Only 응. people. 사람. 인간. People. 외대 누구? 장소? 아니요. 외대. 외대? 아닌데. 아니요. 외대 또 장소 (location) place. 아니. 응? 근데 외대 누구 또 인따오랑? 그럼 어디? 안녕사세요 어디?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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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누가? 안녕사세요 누가? 누가 신원가가 와? 이건 다오 언제? 언제? when? 어디서? Where? 무엇을? 무엇을 what? 어떻게? how? Oh. 왜? Why? Okay. Why? Okay? 누가? 그여이 또는 어디, 어디? 그여이 또는 어디? Where? Where? 답받이 또는 어디 이 또는 답받 location? 어. 장소? 장소. 어, 이 또는 장소. 네. 아, 잠깐. 이 또는 나한테 인디카일라 뭐, 지금 저는 약속 장소에 벌써 도착했어요. 인디카일라 테크닉, 테크닉. 시간이 많고, 0션 마이크리자. 장소, 로케이션 또는 어디? 오케이? Okay? 네 그러면 so, 오케이? Um, okay? 네 관계 릴 e l 관계 Relative 관계 있는 은 My r 장소 어디 음스쿨하드 사번 사번 네네네뺄 이또하이 스쿨 라핫 마브시시 도로 지금 나이온 이전분 항상인 전전 before, before. 전에 또 타임 파트클 앞에 아, 앞에 네. before 후 uh, later 후에 later 네 오케이 okay? 가보스 오늘 어 um. 나이온 어제 어제 when 가포 뭐제 가포 가포 이돈 어제 어제 가포 언제 when when 오케이 okay. okay. uh, 오늘 today 어제 뭐 내일 tomorrow tomorrow 가포스 어제 어뜨징 어뜨징 네나랑 이사 알아오 내일 모레 내일 이사 가라 오케이 okay? 네. 업그레이드, 뭐, 지금, 뭐, 전에, 어제, 후에, 오늘, 어제, 내일, 내일, 모레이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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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저는. 아아아는 저는. 아. 아. 저는. 저는. 아. 저는. 아이 아. 아. 저는. 아는 저는. 저는. 제 아킴 네, 아킴 마이 일단 저는 지금 지금 저는 약속 장소에 약속 어퍼맨 어퍼트 장소 로케이션 벌써 already a 대 아까 응아대 음. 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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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어요. 페데 이미 이미? 이미 얼른이 돼. 데 벌써 이미 빠어 지금 지금 어디 산까지 안산인까지?까지 u n t i 어. l 오케이부터 어. from 어. 어디까지 응? 어디까지 아, 아. 까지 until or, where, until 응? where? 응? 왔어요 오, 오다 오다 밤퍼 i 트 s t 왔어요 왔어요 p r e s e n 와요 와요 t e a 스와 e n 올 거, 예요네 오케이 지금 나윤 지금 어디까지 왔어요? 나윤 한강 깔랑 응? 잔 깨다만. 네, 네, 지금 지금 어디까지 왔어요? 저는 아빠의 약속 장소에 오포멘 플레이스 4 레이. 레이. 벌써 어, 레이딩이응 레이. 어, 레이. 아가. 한번 음. 알아. 네. 음. 아, 네. 도착. 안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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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착. 안 출발. 출발. Arrival. 아 d e p a r t u r 도착. a r r i 출발. 타다. 타다. 사카이. 도착. 내리다. 바바. 오케이. 사 음, i t 로케이션. 로케이션. 로케이션이야. 그럼 타다 타는 포인트 바았을 타는 곳. 아다 곳. 아카얀. 내리다 내리는 곳. 마바. 오케이. 음 도착. 도착. 아이 알 알아, <목소리> 했어요? 안사빈 하다. 하다. 아두두 파스 댄스 네. 했어요 했어요 난아레젠 댄스 해요 퓨처 네. 댄스 네. 할 거예요 리얼 또 리얼 할고예요 오케이 도착했어요 또 맞겠나 알라이바 오케이 네 아직 네. 예. 네. 예. 네. Yed Pah Err.. Zee Pah, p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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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ji Bosu Bos Bosu, bas An An Insai Insai mana? betul An Anu sakit An Insai Insai Ne Insai 아웃사이 오케이 웨아웃사이아 오케이. 네. 안이엔코스안 응? 이예요. 네. 네요. 이 사이 네. 네. 근데 왜 돼요? 돼요. 그럼 뻔 또박 엔디포스랑 박 이예요. 오케이. 저는 오는 니장이또내왜힌디 내나. 버스 아니예요. 또 이예요. 안녕 쌍이 이예요. 이예요. 안녕 조까요. 죠 조까요. 그렇죠. 이다. 니 이조. 이조입니까? 입니까? 네. 이에요. 이에요. 이 이에요. 아직 버스 안 이에요. 예? 지금 어디까지 아. 왔어요? 저는 약속 장소에 벌써 도착했어요. 아직 버스 안 이에요. 미안한데, 어? 미안한데, 미안, s 리 r r y s o 미안한데, sorry, 미안해. 어, 죄송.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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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합니다. 동안은, 어, 아, 죄송합니다. 합니다 죄송합니다. 파합니다 죄송합니다. 합니다합니다합니다 이렇게? Okay. Okay. 아직 그 예. 네. 응? 응? 죄송 y Adjective, 밭밭 s o 밭밭 a n Who. w r o 죄송 De. Do y 데 u sabin? But. But. 로밭밭 b u 안돼1 5분 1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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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5쯤 15분, 15분, 1분 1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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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5 15분, 1 5아1 5 15분, 1 5분 LAEENAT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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NATENATENNATENNATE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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음 쉼스라이 쉼스라이 방마엘라이키 마라마 레이 나나디미니 일피미니 피피디미니 pero 나사 아 나스 멋있어 스 바스 파 나사 바스 파 까지 나사 바스 파 나사 바스 파 오케이 음 지금 지금 어디까지 왔어요? 저는 약속 장소에 벌써 도착했어요 나의 온 산가가 음, 저는 아쿠아의 약속 장소에 어포이맨 어포이 방아코 로케이션 4 아가토마틴 네 오케이? Okay? 네. 응? 어떻게 왔어요? 이떄는 밥 바로 끓는다 여러분 h 파 w can I help you? o a y 언제 탔어요? 파어요사 k 이 i t h a i l 타 n d Thailand, Sakai, t h a i 만 a n d Thailand, Thailand, t h a i l 이 n d t 이 a i l a KLT18. 이토 네. 알람 okay? 슈라드윈 네. 이페스토픽, no problem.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